안녕하세요 경영사회토론체험동아리입니다. 환경보존이 인류의 최대 숙제로 남아있는 현 상황 속에서 기업의 지속 가능한 경영의 필요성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동아리에서 지속 가능한 경영 필요성과 그린 마케팅, 환경 경영에 대한 내용을 토의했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토의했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해보려 합니다. 우선적으로 환경 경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경 경영이란 기존의 경영 분야에 환경이라고 하는 분야를 추가하여 경영적 개념을 도입하는 것으로 기업의 고유한 생산 활동에 의해서 필연적으로 파생되는 환경적 훼손을 최소화하면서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는 경영 철학을 말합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환경을 생각하는 경영입니다. 다음은 그린 마케팅인데요. 그린 마케팅이란 환경적 역기능을 최소화하면서 소비자가 만족할 만한 수준의 성능과 가격으로 제품을 개발해서 환경적으로 우수한 제품 및 기업 이미지를 창출함으로써 기업의 이익 실현에 기여하는 마케팅을 말하는데요. 이것 역시 간단히 말하자면 기업 이익 실현에 기여하는 환경을 생각하는 마케팅 기법을 의미합니다. 또 그린 마케팅은 앞서 설명한 환경 경영의 실천 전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환경 경영과 그린 마케팅을 통해서 기업은 이윤 창출뿐만 아니라 환경 보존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사실 이윤 창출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기업이 이렇게 지속 가능한 경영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정의하면 장기적 이윤 창출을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환경 경영, 특히 그린 마케팅을 통해서 기업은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의 신뢰성을 얻습니다. 예를 들면 우수 그린 비즈 기업으로 인증받은 증거를 제품에 부착하거나 이를 홍보했을 때 우리에게 엄청난 신뢰성을 가져다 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에 대한 신뢰성을 획득하게 되면 이윤 창출이 극대화되는 것은 물론이고 장기적인 이윤 창출로 안정성을 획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업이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이은 이윤 창출이 환경을 더 보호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소비자들 또한 그린슈머로서 간접적으로나마 환경 보호에 참여하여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석이조, 지속 가능한 경영이 지속 가능한 성장과 선순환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위해, 다음 세기를 살아갈 후대를 위해, 우리 다 같이 환경 보존을 위해 녹색 기업의 제품을 사용하는 그린슈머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